으쌰. 자, 한 마리 나왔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맛있겠다. 와.
아, 그래도 아침에 볼 수 있어서 다행이네요. <laughs> 이제 물 한 방 맞겠다. 왔습니다. 근데 왜 이렇게 작냐? <laughs> 엄청 작은데? 한치 같아. 한치지? <laughs> 야, 한치 한 마리 나왔습니다. 이 한치네요, 한치. 참. <laughs> 한치는 사이즈가 작아도 챙겨갑니다. 야, 이 조그만 해도 땡겨간다, 땡겨가. 왔다. 음. 근데 크진 않아. 아, 한 마리 나왔습니다. 오늘 오징어 먹겠다. 와이프 먹고 싶다 그랬는데. <laughs> 자, 한 마리 나왔습니다. 나 무서운데 이제? 더 하면 하겠는데 못하겠어. 포인트에 사람도 많아지고 물도 많이 차서 설 수 있는 자리가 많이 없어져 가지고 다른 포인트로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아, 어디로 가야 될지 고민인데 주말이라 자리 잡기가 쉽지 않을 걸로 예상이 돼요. 일단 이동해서 다시 카메라 켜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래? 아, 너무 예쁜데?
흑돼지가 맛있어요? 비프 맛있어요?
흑돼지가 맛있어요.
그럼 이걸로.
네.
로빙 안쪽에 있는 코너인데 이제 드라잉 종이로 수익금 전액이 유기견 유기묘 보호소에 쓰여진다고 하네요. 아, 고맙습니다. 어, 너무 맛있겠는데? 장난 아닌데 <laughs> 갑자기 꺼져가지고. 근데 수제버거는 항상 먹을 때마다 이래가지고 음, 진짜 그 삼겹살 그게 느껴지네.
응. 처음에 먹을 때 그치?
흑돼지.
응.
가, 가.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또 뵙겠습니다.
잘 먹었어요.
안녕하세요. 네, 또 뵐게요.
네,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아, 너무 맛있게 먹고 나왔습니다. 크리스마스 때 뭐 파티 같은 거 했었는데 그럴 때 왔었으면 더 좋았을 것 같아요. 그리고 로빙하에서 내려가시면 여기 오른쪽으로 내려가는 데가 있는데 거기도 유명한 무늬오징어 포인트입니다. 여기 정자 있는 기준으로 오른쪽으로 가시면 길이 있어요. 요 아래 요 길로 내려가셔서 저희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제일 끝에 지금 조사님 서 계신 곳이 포인트입니다. 남원에 오실 일이 있으면 저희 로빙하에서 식사하시고 그 다음에 저기서 낚시하셔도 좋습니다.
에?
에? 누가 담배 피다가 그거 했나 보다. 아이.
여기 다 탔다.
그니까. 여기는 요즘 가장 핫한 남원에 위치한 남원포구입니다. 저 제일 끝에 테트라에서부터 요 초입까지 밤에 진짜 발 디딜 곳 하나 없이 자리가 꽉꽉 찹니다. 근데 또 그만큼 오징어도 많이 나와서 지금 시기에 이제 에깅 하시는 분들은 대부분 여기서 많이 하세요. 예전에 포구 정화 활동 때문에 이제 안쪽에서 플로빙 했었었는데 이제 이쪽으로 입수를 해서 이제 여기 정면에서부터 끝까지 정화 활동을 했었는데 그때 들어가 봤을 때 물 속에는 큰 이제 여 같은 건 전혀 없었고요. 대부분 이제 사질대랑 그리고 화강암 바닥으로 다 이루어진 지형이라서 이제 밑걸림 자체가 굉장히 심하고요. 그리고 수심도 장타를 치면 오히려 낮은 구간도 있어서 낚시하시기에는 좀 까다롭긴 한 장소입니다. 포인트가 대부분 테트라포드를 타고 낚시가 이루어지기 때문에 이제 리쭈아나 구명복 항상 착용하시고 낚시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왔습니다. 으쌰. 자, 한 마리 나왔습니다. 고구마 좀 넘는 사이즈고요. 암컷이네요. 아, 그래도 아침에 볼 수 있어서 다행이네요. <laughs> 이제 날이 밝아져서 초리 끝을 보고 있었고요. 텐션이 풀리는 거를 눈으로 확인을 하고 그 다음에 바로 훅 세트을 했습니다. 앞선 영상에서 다뤘던 dragging도 있지만 이렇게 날이 밝아지면은 눈으로 초리대를 보고 그리고 라인 변화를 보고도 어심 파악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라인 텐션이 바닥에 달 시간이 아닌데 풀려버리거나 라인이 갑자기 쫙 펴진다거나 이런 것들로도 어심 파악을 할 수 있기 때문에 항상 초리나 라인을 보는 연습도 하시면 조과에 도움이 많이 됩니다. 어.
점심시간이라.
아까 여기 있다고 얘기한 건데 가더라고.
누가요?
<laughs> 너.
아, 저요? 아, 여기.
여기는 서귀포 강정에 위치한 산지해장국이라고 합니다. 여기 제가 제주도에서 손꼽는 해장국집 중에 하나고요. 일단 오늘 여기서 점심 먹고 이제 일정 시작해 보려고 합니다. 내장탕 네 개 주세요. 여기는 국물 들어있는 깍두기라고 해야 되나? 요거 주는데 사람들이 요걸 많이 먹더라고요.
괜히 이거 끼고 있으면 혼자 말하는 사람처럼 내 오해받는.
맛있게 드세요.
잡는데 제주시에 어, 거기서 밥 먹고 단백질.
시스템은 똑같죠? 이거 가운데에 뭉쳐 있어가지고 잘 풀어야 돼.
아, 맛있다.
아, 누구였어요?
아, 나는 그냥 존나 맑았어. 팔십 도로 찍혔을 수도 있어.
어, 그거 한번 본 것 같은데.
실베스타 스탤론 나오는 건데.
일단 저희는 밥을 맛있게 먹었고요. 가까운 곳에서 이제 커피 한잔 하고 그 다음에 포인트로 이동을 할 것 같습니다. 와, 오늘 일월 중순인데 날이 지금 미쳐가지고 보시는 것처럼 반팔 입고 다니고 있어요. 말도 안 되는 이제 기온이라서 아, 진짜 덥네요. 한 십칠 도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십육 도, 십칠 도 정도? 이거 먹으면 혈당 스파이크 와가지고 낚시 못하는 거 아니야?
자야지.
아, 나중에 정산
가!
강정 가자고 하는데 강정?
강정?
강정 갈 거기 가야지.
그럼 어디 갈 건데?
그래. 이제 밥 먹고 커피도 한잔 했고요. 네, 본격적으로 낚시를 시작해 보려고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평소에 잘하지 않는 곳으로 이제 이동을 하고 있고요. 위치상으로는 이제 강정이라는 곳입니다. 다음 포인트 도착해서 카메라 켜도록 할게요. 일월 중순에 지금 반팔이라니. <laughs>
여기까지 다 잠기거든요.
아, 진짜? 물 들어오면?
여기, 여기 아마 이쪽까지 잠길 거예요.
아.
여, 아, 여기도 잠기겠다.
야, 크루즈 진짜 크다. 여기 앞에 엄청 얕네?
여기는 약간 요 앞에
무조건 저기 넘겨야겠는데요?
어, 요, 여 있지, 여.
네.
이게 더 이렇게 나와요.
아, 앞에 나와 있는 돌출여가 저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요 앞까지 쭉 이어지고 있어서 저 끝에 브레이크 라인을 넘겨야지 어느 정도 수심도 나오고 공략이 가능한 필드인 것 같습니다. 처음 온 필드는 항상 설레긴 한데 그만큼 필드에 대해서 잘 모르기 때문에 이제 에기 손실이 어느 정도 발생할 수도 있죠. 떨굴 심정으로 바닥을 벅벅 긁는데도 이제 안 떨구는 날도 있는 반면에 뭐 조심히 한다고 해도 여에 처박히는 날이 있잖아요. 낚시도 어느 정도의 운이 좀 따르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오, 깜짝아.
오씨, 뭐야. 깜짝 놀랐네. <laughs> 저 뭐야.
아, 너가 더 신기한데.
<laughs> 갑자기 튀어나왔어. 뭐 조과를 떠나서 오랜만에 이렇게 데이게임에 좋아하는 사람들이랑 낚시를 하니까 기분이 좋습니다. 이제 한 마리 더 나와주면은 더 좋아질 텐데 오늘 허락해 줄지 모르겠네요.
올해도 미역 장난 아니게 피겠다.
아니, 오후 다섯 시쯤 되면 완전히 이렇게 서풍 불어요.
어,
완전. 법한 해녀?
법판.
해녀 탈의장?
법판 해탈도 근데 옆바람이어서, 근데 잘 생각해야 되는데 이제 들어가면 해창까지 봐야 돼.
그래서 그죠?
자리 없어. 강정권 갯바위에서는 뭐 별다른 이제 성과가 없었어서 바람이 지금 서풍 계열이라 이제 서귀항 쪽으로 다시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예, 좀 있으면은 해참 시간이라 좀 일찍 가서 자리를 잡아야 될 것 같은데 이미 벌써 네 시 오십 분이거든요. 늦은 감이 없잖아 있지만 그래도 한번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서귀포 항으로 이동을 했습니다. 이게 요즘 잘 나오는지 모르겠는데 여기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 여기 한 삼 개월 만에 오는 것 같은데?
그래요?
어, 삼 개월 됐나?
어, 저도 한 구월? 구월 초.
자, 여기 요즘 오징어 잘 나오나요?
가끔 나오는 것 같아요.
가끔이요. <laughs>
그래요? 와, 완전 투명해. 오징어 보일 것 같아요.
아씨, 지금 평, 평강 쓰고 있는데
오, 오장 아니에요? 누구 앞에?
오징어, 어, 오징어다.
그죠? 그죠?
야, 오징어다.
그죠? 그죠?
<laughs>
와, 움직인다, 움직인다. 사이즈 좋다.
자,
과연, 자, 이렇게 영상 찍고 있습니다.
자, 바로,
바로 앞에 있네. 오징어 맞죠?
음, 안 본다, 근데.
완전 바닥에 눌러 있는데.
어.
Take off. Home point updated.
앞으로 와. 액션. 오, 사, 삼, 이, 일, 계속. 오케이.
Obstacle sensing unavailable. Fly with caution.
하... 자, 이제 본격적으로 낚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왠지 오늘 빈손으로는 안 갈 것 같아. 되든 안 되든 오늘 여기서 한다. 왔다! 땡겨갔어. 다음에 또 같이 하면 되지 뭐. 가.
손만 많이 보세요, 형님. 손만 많이 네.
또 낚시해. 조심히 가.
네, 감사했습니다.
어. 오케이. 와, 어떻게 이 사람 많은데 한 마리도 안 나오냐? 에? 애기 잡았어요.
와, 나이스.
야마시타. <laughs> 아이고, 오징어 어디 있는 거요? 야, 철수입니다. 철수. 쓰레기 챙기고, 아까 주운 애기 챙기고요. 되게 싱커가 빠져가지고 수리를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이고, 쉽지 않다. 아, 쉽지 않네요. 일단 집 쪽으로 가면서 포인트 한 번씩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넘어가셔야죠.
아휴,
고생하셨어요 오늘.
고생했다. 아,
다이시가 승자인가?
어, 다윗이 승자. 다윗이 승자야.
일단 가면서 바람 안 부니까 뭐 한두 번씩 찍어보고 가려고요.
어휴, 꼭 한 마리 잡았으면 좋겠다. 가서 화이팅하고.
꼭 성공하겠습니다.
어, 카톡.
가자 형님. 네.
어, 들어갈게.
강정에서부터 이제 서귀포항, 그리고 구두미 포구, 그 다음에 하효항, 마지막엔 결국 집 앞으로 왔습니다. 이제 낚시할 수 있는 시간이 한 시간 정도 되거든요. 그 한 시간 동안 꼭 얼굴 볼 수 있도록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낮 기온이 진짜 높아서 낮에는 반팔로 낚시를 했었어요. 근데 저녁 되니까 이제 기온도 많이 떨어지고 내일부터 또 기온이 점점 낮아져서 한 삼 일 뒤에는 이제 이 도, 삼 도 이렇게까지 다시 떨어진다고 하더라고요. 서귀포권에 계신 분들도 다음 주에는 그래도 좀 따뜻하게 챙겨 입고 낚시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낚시할 때 이랬던 적이 조금 많았어요. 쉬는 날 아니면 이제 멀리 못 다니니까 뭐 용수도 가보고 뭐 박수기정 쪽도 가보고 성산도 가보고 이렇게 하다가 결국엔 꽝치고 집 앞에서 잡았던 적이 생각보다 많았거든요. 오늘도 그렇게 될지, 아니 차라리 그렇게 됐으면 좋겠다. 지금 사용하고 있는 에기는 나울의 오십삼 번 모델이고요. 그리고 노멀 타입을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속지는 레드 속지고 요걸로 한번 이어가 보도록 할게요.
First time I saw you, I knew I had to have you. Don't mean no one night stand.
어?
Gotta find a way to be a man.
입질.
It's something about the way you turn and looked at me.
입질이었습니다.
Your smile, it turned me on, it set my mind at ease. Trying hard not to stare, don't wanna look thirsty. Just trying to play it cool. Gotta show you that I'm worthy.
왔습니다. 오케이.
Walked in on the air, it seemed to read this room. I just had to find
아, 집 앞에서 한 마리 보네요. 사이즈는 그렇게 크진 않습니다. 아, 근데 이 시기에 이게 맞나? 아. 자, 감자 사이즈 한 마리 나왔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전에도 다 꽝치고 집 앞에서 잡았던 기억이 많았거든요. 오늘도 역시나 나와줬습니다. 아, 다행이네요. 지금 같은 경우에는 장타를 쳐서 거의 바로 앞에까지 계속 바닥만 공략을 했고요. Small tetra가 있는 지점부터는 로드를 들어서 이제 바닥까지 폴링 시킬 수 있도록 이렇게 유도를 했고요. 그 폴링 과정에서 이제 펀치를 통해 어신을 느꼈고 그 다음에 잡아낼 수가 있었습니다. 오늘 하루 종일 고생한 거에 비해서 사이즈가 작지만 그래도 꽝이 아니라는 게 천만 다행이네요. 역시 집 앞이 최고입니다.
오늘 탐사 일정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오후 한 시부터 시작됐던 일정이 지금 열 시 사십 분인데 이제야 마무리가 됐습니다. 뭐 중간에 밥도 먹고 커피도 먹고 뭐 얘기도 하고 했지만 꽤나 많은 시간 동안 여러 곳을 탐사를 했는데 아, 얼굴 보기가 쉽지가 않네요. 처음 스타트했던 강정부터 그리고 서귀포항, 그리고 개인적으로 움직였던 구두미, 그리고 하효항, 그리고 마지막 집 앞 망장포까지 아, 진짜 긴 여정이었는데 마지막에 확실한 어신을 느끼고 잡아낼 수가 있어서 그나마 그걸로 위안이 좀 됩니다. 확실히 일월 중순에서 이제 말로 접어드는 시점이니만큼 이제 기온도 낮아지고 수온도 낮아지고 해서 그런 탓에 이제 활발히 활동하지 않는 건지 아니면 오징어가 없었던 건지 또 아니면 실력이 부족했던 건지 <laughs> 와, 진짜 쉽지 않은 탐사 일정이었습니다. 낮에는 따뜻했는데 해지는 시점부터 날도 추워지고 해서 빨리 들어가서 좀 쉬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도 고생 많으셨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